안녕하세요. 윤샘 다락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린 왕자 책 중에서 좋은 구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린 왕자 그림과 함께 글귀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렇게 연필로 스케치를 했습니다. 먼저 네임펜으로 테두리를 한번 두르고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clears throat> 제가 네임펜으로 살짝 얼굴을 칠해봤고요. 이 종이는 지금 스케치북 사이즈예요. 스케치북 사이즈이고 크라프트지라고 약간 두꺼운 종이에요. 약간 밤색, 갈색이 나는 종이죠. 여기다 하면 또 느낌이 어떨까 해서 한번 골라봤어요. 이런 식으로 그냥 네임펜으로 미리 연필로 스케치해둔 부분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테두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지금 어린 왕자가 여우와 함께 등장을 하죠. 여우가 있고 알 수 없는 지금 별에 있어요. 자신만의 별에 서 있습니다. 지금 우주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색을 한번 칠해 보도록 할까요? 여기 아래 부분에 글을 쓸 거예요. 글씨를. 그래서 먼저 바탕을 칠하고 글을 쓰면 좋을 것 같아서 하늘색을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평붓이고요. 평붓 555입니다. 굉장히 큰 사이즈죠. <laughs> 1, 2, 3, 4, 5가 있는데 화홍 평붓, 제일 큰 붓으로 한번 이렇게 칠해 볼까요? 넓은 면적은 이렇게 큰 붓으로 칠해 주셔야 돼요. 어린 왕자에서 유명한 문구가 여러 개 있는데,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우물이 숨어 있기 때문이다. 어떻게 보면 쉬운 말인데 굉장히 생각하게 하는 문구인 것 같아요. 어딘가에 우물이 숨어 있기 때문에 아름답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다 아름다운 그런 면모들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자기 자신이 잘 찾아가는 것도 아름다움을 키워가는 거 아닐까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칠해 볼게요. 지금 이 혹 같은 혹성이 <laughs> 이게 별이 좀 올록볼록 이렇게 나와 있어서 제가 연출을 해봤습니다. 어린 왕자가 사는 별을 이렇게 칠해봤습니다. 이런 부분은 평붓 두꺼운 넓은 붓으로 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런 둥근 붓으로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사이사이를 메꿔줘야 합니다. 자, 일단 이제 글을 한번 써볼까요? 자, 이것은 화홍 평붓 1호 붓입니다. 물감은 포스터 물감으로 합니다. 포스터 물감은 이런 병으로 이렇게 생긴 물감을 포스터 물감이라고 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 주는 것은 기적이야. 이 문구도 너무 좋아서 그냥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할게요. 내가 자, 구도를 잘 잡아야 될 텐데 흰색으로 한번 써볼까 했는데 흰색보다는 또 컬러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천천히 한번 써볼게요.
붓이 작기 때문에 물감이 금방 닳아져요. 그래서 자주 묻히면서 물감을 해주셔야 돼요. 이번엔 색을 좀 바꿔봤어요. 흰색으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구도를 잘 잡고, 고양이가 저희 집에 두 마리가 있어서 털이 막 여기저기에 묻어 있어요. 종이에도 묻어 있고 붓에도 <laughs> 묻어 있고 털이 얼마나 빠지는지 몰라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또 그 어린 왕자 중에 또 좋은 문구들이 있죠. 조금 전에 사막이 아름다운 건 어딘가에 우물이 숨어있기 때문이야. 하지만 눈으로는 찾을 수가 없어. 마음으로 찾아야 돼. <laughs> 그렇죠? 마음으로 찾아야죠. 지금 가을이 오는 소리도 들리신가요? 이제 곧 있으면 추워져서 겨울이 오는 소리도 들릴 것 같아요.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마음으로 봐야 됩니다. 좋아. 약간 둥글둥글하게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씨를 그냥 다 써놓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또 그 쓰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내가 좋아하는 좀 희미하게 나오니까 다 마른 후에 한 번 더 제가 덧칠해 볼게요. 좀 붙여서 써야 될 것 같아요. 공간이. 여기는 지금 진하고 여기는 연하게 나오죠? 다 마른 후에 이렇게 한 번씩 더 덧칠해주면 굉장히 선명하게 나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모든 게 기적인 것 같아요. <laughs> 기적이 일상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기적이고 들을 수 있는 것도 기적이고, 그렇죠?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건 기적이죠. <laughs> 이런 식으로. 여기 아랫부분은 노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평붓 1호붓입니다. 더 길어서 더 앞쪽만큼 써야겠어요. 나를 좋아해 주는 것은 훨씬 더 앞으로 <laughs> 가야겠어요. 나 를 천천히 약간 살짝 눌러서, 자, 이게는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물결체로 한번 써볼까요? 나를 붙여서 써볼게요. 또 저 다른 문구가 생각나는데 거기 장미가 있어요. 어린 왕자가 사는 별에. 내 장미가 소중한 이유는 네가 장미를 위해 들인 시간 때문이야. <laughs> 이런 문구가 있죠. 그 시간과 또 추억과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거 정성이 들어가면 다 소중하죠. 수많은 장미가 있지만 내가 키운 장미가 늘 특별하듯이 <laughs> 자신의 정성과 시간이 들어가면 다 소중한 것이 됩니다. 나를 좋아해 주는 것은 지금 여기 이 부분도 한번 말른 후에 제가 한번 더 칠했어요. 그러니까 훨씬 더 선명해 보이죠? 노란색도 마른 후에 제가 한번 더 칠해 볼 거예요. 더 칠한 장면은 굳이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laughs> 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붓으로 하다 보면 이렇게 삑사리가 나요. 이렇게 뭐가 나오더라고요. 다 하신 후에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붓글씨 하다 보면 꼭 이게 삐죽삐죽 뭐가 올라와요. <laughs> 주는 것은 약간 동글동글하게 쓰시면 됩니다. 그 노란색이 좀 잘 안 나올 때는 흰색을 살짝 섞어서 써주시면 더 선명하게 나와요. 잘 <laughs> 맞췄습니다. <laughs> 부족하지 않게. 또 이제 밑에는 흰색으로 한번 써볼 거예요. 기적이야. 자, 다시 흰색으로 바꿨습니다. 기적이야 한번 써볼게요. 또 이런 문구가 있어요. 어른들은 누구나 처음엔 다 어린이였어. 하지만 그것을 기억하는 어른은 별로 없어. <laughs> 저도 어른인데 어쩜 이런 생각을 했는지. 다 어린이가 있었던 일이, 추억들이 있는데, 기억들이 있는데 잊고 사는 것 같아요. 기적이야. 가끔 동심으로 돌아가서 또 힘을 얻죠. 예전에 있었던 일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이랬었던 적이 있었지 하면서 또 새로운 에너지가 생기는 것 같아요, 저는. 자, 여기는 좀 더 포인트를 줘볼까요? 이런 식으로 <laughs> 늘렸습니다. 자, 마른 후에 제가 한번 더 칠해 볼게요. 이렇게 글씨가 완성. 제가 여기 말라서 한번 더 칠했어요. 흰색으로. 좀 연하더라고요. 네, 훨씬 더 진하게 나왔죠? 자, 네임펜으로 테두리를 한번 안 해줘도 상관없는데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지금 네임펜인데 좀 끝이 가는 네임펜이에요. 기본 명암만 해볼까요? 아니면 다 막아볼까요? 일단 기본 명암만 한번 해볼게요. 옆에 밑에, 밑에 옆에, 이게 기본 명암입니다. 밑에 옆에, 여기 또 옆에, 옆에, 밑에, 이런 식으로. 기본 명암만 해도 괜찮은데요. 다 막아주는 것보다는 살짝만. 자, 아래쪽과 옆쪽 다 막아주면 글자 수가 많아서 좀 요란스러울 것 같아서 기본 명암만 할게요. 뒤쪽과 아래쪽과 옆쪽, 여기 옆쪽. 기본 명암만 하는 게 낫겠어요. <laughs> 해볼게요. 이렇게 기본 명암 테두리를 둘러봤습니다. 훨씬 더 선명해 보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어린 왕자를 칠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살구색이에요. 주황색에 흰색에 주황색을 정말 조금만 섞어서 만드시면 이렇게 약간 우리 <laughs> 황토색, 피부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둥근 붓으로 칠해 주셔야 돼요. 다 칠해 볼까요? 어린 왕자가 패셔니스타 같아요. 굉장히 색 감각도 뛰어나고 연두색 옷을 입었더라고요. 제가 색을 칠하고 나서 좀 너무 색이 밝은 것 같아서 이렇게 색연필로 위쪽에 색연필로 살짝 명암처럼 그려 넣었습니다. 여우랑 지금 머리도 이렇게 밤색 색연필로 물감으로 칠한 후에 살짝살짝 색을 넣어줬어요. 이렇게 색을 다 완성을 해봤는데 뭔가 좀 허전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명암을 한번 넣어볼게요. 기본 명암 옆에 밑에 약간 하늘색보다는 좀 진한, 살짝 진한 색으로 이렇게 옆쪽에 한번 명암을 살짝 넣어볼게요. 옆에 밑에.
살짝 그림자를 넣어봤습니다. 그림자가 있어야 좀 완성도가 있어 보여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어린 왕자가 사는 별에 꽃을 좋아해요, 어린 왕자가. 그래서 제가 그 둥근 붓으로 약간 핑크색으로 꽃을 이렇게 그려 넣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안쪽에는 흰색을 이렇게 살짝 넣어볼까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글을 제가 한번 써볼게요. 원래 쓸 계획이었어요, 제가. 어떻게 한번 써볼까요? 소중한 것은 다 눈에 보이지 않아. 한번 써볼게요. 옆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소중한 것은 그냥 네임펜으로 쓰겠습니다. 보이신가요? 소중한, 그냥 또박또박 쓰시면 됩니다. 소중한 것은 다 눈에 보이지 않아. 어린 왕자가 한 말이에요. <laughs> 눈에 예, 하트. 그래서 빨간색을 하나 넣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글씨를 넣어봤습니다. 보이신가요? 소중한 것은 다 눈에 보이지 않아. 이제 마지막으로 어린 왕자의 그런 감성들이 곳곳에, 우주 곳곳에 퍼져나가는 것을 좀 이렇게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았어요. 별로부터 퍼져나가고 있어요. 빵빵. 그러면 이제 모두 마무리가 <laughs> 될 것 같아요. 우주의 어린 왕자의 좋은 긍정적인 마음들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별로부터. 그리고 우주이니까 반짝반짝거리는 빛들도 좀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빛들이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좀 해볼까요? 별거 아닌데 사실 <laughs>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덜 말랐군요. 마르고 해야 되는데 번졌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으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자, 이렇게 완성. 거꾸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소중한 것은 다 눈에 보이지 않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좋아해 주는 것은 기적이야. 너무 좋은 말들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수업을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